자, 안녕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교과서 8단원 열과 우리 생활에서 열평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우리 열과 우리 생활 단원 들어오면서 전도, 대류, 복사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열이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 배웠었죠. 그럼 이렇게 열이 이동하면서 생기는 몇 가지 현상을 우리가 볼 건데 그 첫 번째로 오늘 열평형에 대해서 봅니다. 자, 열평형을 먼저 보려면 우리가 항상 이번 단원은 열의 이동부터 천천히 그 과정을 생각하자고 했거든요. 자, 온도가 다른 서로 다른 두 물체가 있을 때 이 두 물체가 접촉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 두 온도가 다른 두 물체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는 고온이고 하나는 저온이겠죠. 자, 오른쪽 물체를 고온이라고 하고요. 자, 왼쪽인 물체를 저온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을 하게 되면 그 사이로 뭐가 이동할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열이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전에 배웠을 때 열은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할 수 있다? 그렇죠. 고온에서 저온으로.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열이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열이 이동한다라는 거는 바로 뭐가 변할 수 있다? 그렇죠. 온도가 변할 수 있다. 고온인 물체는 열을 빼앗기게 되기 때문에 저온 쪽으로 열을 주게 되죠. 자, 고온인 물체는 열을 빼앗기게 되기 때문에 이 고온인 애의 온도는 점점 내려가게 될 거고요. 자, 저온인 애는 고온으로부터 열을 받기 때문에 온도가 점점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의 이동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항상 온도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거다라는 걸로 연결을 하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럼 고온인 물체와 저온인 물체가 접촉을 하면서 열의 이동이 나타났고 이 열의 이동에 의해서 온도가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올라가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지점이 생긴다라고 했잖아요. 바로 이 현상을 우리가 열평형이라고 합니다. 자, 열평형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 이해하시겠어요? 그냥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현상 열평형 이렇게 기억하는 게 아니라 온도가 다른 서로 다른 두 물체가 접촉했을 때 열의 이동으로 인해서 온도가 변하게 되고 그 온도가 변화하다가 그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게 되는데 그거를 열평형이라고 한다. 이렇게 과정을 쭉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예로 하나 보면요. 자, 차가운 한약을 데우는, 뜨거운 물로 데우는 실험 우리 직접 했었죠. 자, 그 실험 데이터를 선생님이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실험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썼던 데이터를 참고로 해서 이렇게 수치를 한번 적어봤어요. 자, 처음에 한약의 온도는 온도가 낮게 차가운 한약이기 때문에 16도고요.
자, 뜨거운 물은 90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누가 고온인가요? 그렇죠. 뜨거운 물이 고온이죠. 그 다음에 차가운 한약이 저온이에요. 자, 온도가 다른 서로 다른 두 물체가 접촉하게 되면 이거를 한약을 뜨거운 물에 담그게 되면 접촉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사이로 뭐가 이동한다? 그렇죠. 열의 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열의 이동은 어디에서 어디로 갈 거다? 그렇죠. 고온에서 저온 쪽으로 열의 이동이 나타날 거다. 이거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온인 물체, 한약은 열을 받기 때문에 온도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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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고온인 뜨거운 물은 열을 빼앗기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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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가 내려가게 될 거예요. 그러다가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게 되는 이 지점이 생기는데 이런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런 현상은 열평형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열평형에서는 이렇게 개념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했죠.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자, 먼저 한약부터 점을 찍어볼게요. 그래프에서 이게 축이 빠졌네요. 자, 이쪽으로 가는 게 온도고요. 도씨. 자, 이쪽 X축을 시간. 그 다음에 초는 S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러면 한약부터 먼저 점을 찍어보면, 자, 선생님 대략 찍은 거예요. 자, 0초일 때 16도, 30도일 때, 30초일 때 25도. 그래서 점점점 찍어보면 이렇게 점이 찍힐 거예요. 자, 대충 49도가 한 이쯤에 49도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뜨거운 물도 90도에서 점점, 점점, 점점 이렇게 점을 찍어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점을 연결해보면 차가운 한약은 되게 잘 그려져야 될 건데, 차가운 한약은 요렇게 온도가 변하는 이런 모양의 곡선이 나올 거고요. 자, 뜨거운 물은 요렇게 온도가 점점 내려오는 이런 곡선의 형태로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바로 이 240초 일 때, 49도일 때 이때의 온도가 같아지는 현상, 이거를 뭐라고 한다? 그렇죠. 열평형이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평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치, 이렇게 온도값이 나왔을 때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나올 거다라는 것도 연결해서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봤을 때, 자, 정리해보면 한약과 뜨거운 물 중에 처음 온도가 더 높았던 거는 뜨거운 물이에요. 자, 두 물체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열의 이동이 나타난다고 했죠. 자, 열은 고온에서 저온으로 가기 때문에 뜨거운 물에서 한약 쪽으로 열이 이동할 거고요. 그럼 한약의 온도는 점점 높아지고 뜨거운 물의 온도는 점점 내려갈 거예요. 자, 왜 이렇게 온도 변화가 생기냐면 바로 뜨거운 물은 열을 점점 빼앗기게 되는 거고 누구에게? 한약에게. 그러면 한약은 열을 점점 얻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 변화가 생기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보면 몇 초 후에 온도가 몇 도로 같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런 현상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렇죠. 열평형이라고 한다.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열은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뜨거운 물, 고온에서 차가운 한약 쪽으로 이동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라는 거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열평형 같은 경우에는 열의 이동으로 온도가 변하다가 같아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별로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프까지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전부 다 공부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다음 시간에는 열의 이동으로 나타나는 또 다른 현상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